단 한 통의 전화도 문자도 오지 않던 하루. 그땐 그냥 잠깐 통신이 안 되나 보다 하고 넘겼어요. 근데 그 순간 내 삶은 내가 모르는 사이 다른 누군가의 손에 들어가 있었어요. 지갑 속 신분증, 무심코 로그인된 SNS, 심지어 오래전 잊고 있던 어릴 적 기억 한 조각까지. 누군가 내가 잊고 지낸 그 시절에 머물며 조용히 집요하게 나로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나는 그 사람과 마주하게 됐어요. 잊은 사람과 잊지 못한 사람. 그 뒤틀린 집착과 엇갈린 기억의 끝에서 우린 서로를 다시 바라보게 되었죠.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문득 이상하단 생각이 들었던 건 점심 무렵이었어요. 어라, 왜 와이파이만 되지? 사무실 책상 위에 핸드폰을 올려두고 잠깐 커피를 가지러 나갔다 왔는데요. 돌아와서 보니까 통신 신호가 사라져 있었어요. 그냥 요즘 통신사 왜 이래? 정도로 생각했죠. 워낙 건물 구석에 있어서 그런 일은 가끔 있었거든요. 근데 이상했어요. 진짜 이상했던 건 아무도 저를 찾지 않았다는 거예요. 보통이면 점심시간에 한두 개는 카톡이 오고 팀장님한테서 전화도 받고 택배 문자라도 오는 법인데 그날은 정말 하나도 없었어요. 심지어 제가 톡을 보내도 회신이 없었어요. 왜 다들 바쁜가 싶어서 웃으며 넘기긴 했지만 한편으로는 괜히 마음이 쎄한 거 있죠. 그래서 와이파이로 카톡에 혹시 내 전화 왜 안 되냐고 동생한테 물었더니 누나 지금 전화 꺼져 있는데. 뭐, 무슨 소리야. 나 방금 통화했는데. 아니, 아까 엄마가 전화했다가 없는 번호라고 떴대. 없는 번호? 순간 소름이 쫙 끼쳤어요. 이건 단순한 통신장애가 아니었어요. 급하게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었죠. 직원은 말했어요. 현재 고객님의 유심이 타기기에서 활성화돼 있습니다. 네. 중국에서 연결된 IP로 데이터 사용 기록이 있고요. 현재 고객님의 번호는 외부기기에서 사용 중입니다. 심장이 내려앉았어요. 잠깐만요. 그럼 제 핸드폰은 지금? 통신이 일시정지 상태입니다. 즉, 다른 단말기에서 고객님 번호를 사용 중일 때는 기존 사용자는 통신이 불가한 상태로 바뀝니다. 그때 알았어요. 누군가 내 유심 정보를 탈취해서 자기 폰에 꽂은 거라는 걸. 그 순간부터 내 휴대폰은 그저 껍데기였던 거예요. 전화를 걸 수도 받을 수도 없고 문자도 다 차단돼요. 와이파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기계였던 거죠. 이걸 잠깐의 사고로 넘길 수도 있었겠죠. 근데 그날 이후로 제 통장은 물론 제 명의의 계좌에 이상 거래 기록이 찍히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며칠 뒤에는 제가 중국에서 로그인한 기록까지 남아있더라고요. 내가 중국을 간 적이 있었나? 아니요. 전 해외 한 번도 못 나가본 사람이에요. 그런데 누군가 내 정보를 가지고 내가 아닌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공포, 그건 정말 말로 다 못해요. 그리고 그 사람은 제 번호를 통해 누구에게 전화를 걸었는지, 어떤 인증을 받았는지, 누구인 척했는지 그걸 저는 알 길이 없었어요. 내 친구한테, 내 엄마한테, 내 회사 사람들한테 그 사람이 나인 척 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피가 거꾸로 솟는 줄 알았어요. 나는 아무것도 몰랐는데 내가 살아온 흔적들을 누군가가 조용히 완전히 갈아치우고 있던 거예요. 그날 밤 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어요.
진짜 미친 거 아냐? 잠깐 끊긴 신호인 줄 알았던 그 순간이 사실은 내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기 시작한 시점이었다는 걸 그때는 몰랐죠. 통신사를 통해 일단 내 번호를 정지시키고 새 유심으로 재발급받았어요. 물리적으로는 해결됐다고 말할 수 있었지만 마음은 그게 아니었어요. 아니, 더 무서웠어요. 도대체 그 시간 동안 그놈이 뭘 했는지, 누구한테 접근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거든요. 하, 그새를 탔네. 진짜. 기분이 정말 더러웠어요. 핸드폰이라는 게 요즘은 그냥 기계가 아니라 내 삶의 절반 이상이잖아요. 은행, 쇼핑, 연락처, 사진, SNS, 일정표, 위치 기록까지. 근데 그 모든 게 누군가 손에 쥐어졌다고 생각해봐요. 와, 나 진짜 당했다. 사건을 파고들수록 소름이 끼쳤어요. 당시 제 명의로 개설된 다른 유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중국 심천에서 사용 중이라는 기록이 있었고요. 예, 제 명의로요? 네, 고객님 본인 인증 기록에 따르면 0월 0일에 개통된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날 저 한국에 있었어요. CCTV며 교통기록이 다 있어요. 아, 그러면 누군가 명의를 도용했을 가능성이 높네요. 도용. 그 두 글자에 갑자기 속이 울렁거렸어요. 누가, 왜, 어떻게? 가장 먼저 떠오른 건 직장. 회사 메일, PC 저장 기록, 심지어 택배 박스까지 싹 다 훑기 시작했어요. 그 와중에 책상 서랍에서 뭔가 낯선 봉투 하나를 발견했죠. 익숙한데 본 적 없는 주소. 이름은 제 이름. 하지만 손글씨체가 너무 낯설었어요. 조심스럽게 뜯어보니 안에는 흑백 사진 한 장. 그리고 딱 두 줄. 이건 시작일 뿐이야. 다음은 너야. 심장이 철렁했어요. 그 순간 확신했어요. 이건 단순한 해킹도 신분 도용도 아니에요. 누군가가 내 삶을 노리고 있다는 증거였어요. 이제부터는 내 얘기가 아니에요. 싸움이에요. 숨막히는 추격의 시작이었고 난 더 이상 도망치지 않기로 했어요. 그래. 나 건드린 거 후회하게 해줄게. 지금 생각하면 그 사람은 처음부터 계획적이었어요. 대충 해킹이 아니라 내 생활 패턴 하나하나를 매의 눈으로 지켜보고 있었다는 느낌이랄까? 언제부터였지? 하루는 잠에서 덜 깬 채 세수하러 거울을 봤는데 그날따라 너무 낯선 얼굴이 거기 비치더라고요. 분명 나인데 내가 아닌 느낌. 그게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란 걸 알게 된 건 그날 저녁. 누나, 나 방금 SNS 봤는데 누나 지금 여행 중이야? 뭐라고? 누나 계정에 사진 올라왔어. 파리야. 배경 봐. 에펠탑 앞이야. 해시태그도 있어. 해시태그 페리스 해시태그 여행 중. 그 말 듣고 다리가 풀릴 뻔했어요. 저 그날 회사 야근이었거든요. 집 마이너스 회사 왕복밖에 안 했고요. SNS는 제가 자주 하진 않지만 계정은 늘 로그인된 상태였어요. 설마 그 사람이? 급히 접속했는데 정말 누가 제 계정에 사진을 올려놨더라고요. 근데 그 사진 속 인물이 저랑 너무 닮은 거예요. 뭐야, 내 옛날 사진이야? 합성? 눈을 부비고 다시 봤지만 도무지 구분이 안 됐어요. 근데 더 이상한 건 그 계정으로 내 친구들한테 다이렉트 메시지가 발송된 흔적. 나 지금 유럽인데 카드가 막혀서 혹시 급하게 50만 원만 아니, 이게 진짜 완전한 나인 척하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정신없이 카페에 앉아 조사를 하다가 뭔가 이상한 기척이 느껴졌어요. 뒤를 돌아봤죠. 근데 누군가 검은 모자를 푹 눌러쓴 남자가 제 노트북 화면을 노골적으로 훔쳐보고 있었어요. 순간 등줄기에 식은땀이 쫙. 눈이 마주치자마자 그 남자가 의자에서 조용히 일어나 나가더라고요. 무심한 걸음. 하지만 분명 내 반응을 시험하고 있는 듯한 시선. 설마? 급히 뒤따라갔지만 카페 밖으로 나간 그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어요. 그때부터였어요. 집 앞에 낯선 차량이 며칠째 주차돼 있는 것도, 현관 비밀번호가 자꾸 바뀌는 것도, 밤마다 모르는 번호로 잘 지내죠? 같은 문자가 오는 것도. 어디까지 알고 있는 거야? 점점 숨이 막혔어요. 이건 단순한 도용이 아니었어요. 내가 사는 현실 위에 다른 누군가가 또 하나의 나를 만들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그림자는 내가 알아차리기 전부터 내 삶을 점점 대체하고 있었던 거고요. 끝장을 보자. 네가 던진 수작 내가 다 밝혀줄 테니까. 그날 밤 집에 돌아오면서 어쩐지 현관문 앞에 서기가 싫었어요. 혹시 그 사람이 이 안에 있으면 어떡하지? 말도 안 되는 상상일 수도 있었지만 그 순간은 그냥 그게 너무 현실 같았어요. 주위를 두리번거리다가 정말이지 무심결에 현관문 위쪽을 올려다봤는데 뭐야 저거. 핀처럼 보이는 작은 렌즈 하나가 천장 모서리에 박혀 있었어요. 그건 절대로 원래 있던 게 아니었거든요. 손에 들고 있던 우산 손잡이로 탁 치니까 딱 하고 떨어졌어요. 정말이야. 렌즈였어요. 몰래카메라. 와, 이건 이제 경찰이 개입할 일이었죠. 무작정 경찰서로 달려갔어요. 증거로 그 렌즈를 건넸고 그동안 겪었던 이상한 일들을 전부 얘기했죠. SNS 도용, 유심 해킹, 명의 도용, 그리고 낯선 남자와 익명의 협박 메시지까지. 근데 경찰은 처음엔 약간 반신반의하더라고요. 요즘엔 SNS 해킹 흔하니까요. 근데 직접 감시 장비가 있었단 건 좀 다르네요. 그러다 렌즈 안에 있던 SD카드를 확인한 순간 형사의 눈빛이 확 달라졌어요. 이거 그냥 장난 수준이 아니네요. 보세요. 이 영상들. 영상 속엔 내가 샤워하고 있는 모습, 침대에서 누워 핸드폰을 보는 모습, 아무 생각 없이 방바닥에 누워 책 읽는 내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너무 충격이라 숨이 턱 막혔어요. 잠깐, 이걸 언제 어떻게. 일단 디지털 범죄 수사팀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이건 보통 사건이 아니에요. 형사는 진지하게 말했지만 그 순간 저는 너무 무서웠어요. 내가 사는 이 집이 이미 나만의 공간이 아니었다는 사실. 그리고 누군가가 그걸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었다는 현실. 밤이 되니까 도저히 집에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날은 그냥 모텔 잡았어요. 그리고 누워서 한참을 생각했어요. 이 사람 내가 뭘 어쨌다고 이런 짓을 하지? 도무지 떠오르질 않았어요.
누굴 해한 적도 없고 원한 살 일도 없고. 그런데 그때 불현듯 작년 여름 길에서 우연히 마주쳤던 한 남자가 떠올랐어요. 이름도 얼굴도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사람 분명히 말했어요. 어? 우리 예전에 본 적 있죠? 기억 안 나세요? 난 기억나는데 그때는 그냥 헛소리하는 줄 알고 지나쳤어요. 근데 아니었나? 그 사람이 시작이었을까? 기억은 늘 배신하죠. 잊고 지낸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누가 건드리면 마치 수면 위로 솟구치는 기름방울처럼 확 튀어나와요. 그날도 그랬어요. 모텔방 천장만 멍하니 쳐다보다 작년 여름 횡단보도 앞에서 내 팔을 툭 건드렸던 한 남자가 떠올랐어요. 그 사람 멀끔하게 생긴 건 아니었는데 눈빛이 기이할 만큼 맑았어요. 뭔가 속을 다 들여다볼 것 같은 그런 눈. 기억 안 나세요? 나 예전에 봤잖아요. 여기 이 건물 저번에 들어가시지 않았어요? 죄송한데 저 아세요? 그때는 단호하게 말하고 자리를 피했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누군가가 나를 쫓기 시작한 게. 경찰에선 당분간 조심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전 이미 감시받는 삶의 한가운데 있었고 그 감시자가 누군지 감이 오는 순간 도망치고만 있을 순 없었어요. 그래서 반격을 시작했죠. 내 주변 CCTV부터 확인하기 시작했어요. 집 근처, 회사 근처, 단골 카페, 심지어 내 헬스장까지. 그리고 드디어 그 남자의 얼굴을 찾아냈어요. 정말 놀랍게도 그는 회사 근처 노점상이었어요. 한동안 잘 안 보이던 군고구마 트럭. 그 트럭을 모는 사람이 바로 그 남자였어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설마 그때부터 날 따라다녔던 거야? 경찰에게 그 사실을 알렸죠. CCTV 캡처본, 차 번호, 위치 기록 다 넘겼어요. 그런데요. 그 남자 실종신고로 등록된 인물이었어요. 정지훈 씨 맞죠? 2022년 여름 실종 처리된 사람입니다. 가족이 끝내 찾지 못했어요. 실종자요? 근데 왜 제 주변에 나타나는 거죠? 형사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지금까지의 기록을 보면 그 사람, 당신의 SNS나 개인정보가 드러나는 모든 공간에 먼저 나타나 있어요. 그럼 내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날 먼저 알았다는 거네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디서부터 꼬인 걸까요? 나도 모르게 노출된 내 정보? 아니면 누군가의 잘못된 집착? 그 사람은 사라진 지 1년 만에 내 삶을 대체하는 사람으로 다시 나타난 거예요. 그날 이후 저는 외출할 때마다 주변을 살폈고 핸드폰은 항상 비행기 모드에 두고 다녔어요. 심지어 우편함에 숨겨진 초소형 녹음기도 발견했어요. 이건 범죄였어요. 단순한 도용도 아니고 감시도 아니고 철저히 준비된 계획 범죄. 그리고 그 표적은 나였어요. 사람이 극도의 공포를 느끼면 오히려 감정이 마비된다는 말, 그거 진짜예요. 그날 이후 전 감정이 안 느껴졌어요. 무섭지도 않고 화도 안 나고 그냥 이게 언제 끝날까 그 생각만 무한 반복됐어요. 경찰에서는 신변보호 신청을 권유했어요. 하지만 전 주저했죠. 내가 도망가면 그 사람이 이긴 거잖아요. 차라리 정면으로 부딪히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남자 정지훈의 기록을 직접 파기 시작했어요. 실종 당시 신상, 가족관계, 주소지, 직업 이력, SNS 흔적까지. 그런데 그 과정에서 한 장의 옛날 사진이 눈에 띄었어요. 어라? 그 사진 낯이 익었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사진 속 공간이요. 분명히 기억나요. 그 벽지, 그 커튼, 그리고 창가에 있던 화분까지. 이거 나 어릴 때 살던 집인데 믿을 수 없었어요. 설마 설마 했죠. 그래서 옛 주소지 근처로 가봤어요. 지금은 재개발 중이라 철거된 집터였지만 그 앞에서 나는 한 할머니를 마주쳤어요. 이 근처 오래 사신 분이세요? 응, 여기 40년 넘게 살았지. 왜? 혹시 이 사진 속 사람 기억나세요? 사진을 내밀자 할머니가 한참을 들여다보다가 말했어요. 이 집 살던 여자의 동생 아니냐? 네. 여자예요? 맞아. 그 집에 딸이 하나 있었고 뒤늦게 조카인가 뭔가가 들어왔는데 그게 얘인 것 같구먼 내가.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어요. 기다려보세요. 그럼 이 남자가 저랑 같이 살았다고요? 응. 넌 잘 기억 못하겠지만 그때는 초등학교 저학년쯤 됐을 거야. 그 남자아이는 말수가 거의 없었어. 근데 널 항상 따라다녔지. 헛웃음이 나왔어요. 정지훈이? 그래, 이름이 지훈이었어. 돌아오는 길 손이 덜덜 떨렸어요. 그 사람은 내 어릴 적 기억 한편에 숨어 있었던 거예요. 나는 잊었지만 그 사람은 한 번도 날 잊은 적이 없었던 거죠. 그 기억이, 그 집착이 지금 이 지옥 같은 상황의 씨앗이었다는 걸 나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머릿속이 멍했어요. 버스 유리창에 비친 내 얼굴이 내가 봐도 낯설 정도로 공허했어요. 같이 살았었다고? 근데 왜 난 기억이 안 나지? 눈앞이 아득했어요. 기억이 뚝 끊긴 그 시절. 그 안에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밤이 되자 전화 한 통이 울렸어요. 발신자 없음. 평소 같으면 바로 거절했을 테지만 직감적으로 그 사람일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여보세요. 잘 지냈어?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어요. 그 목소리 낮고 느릿한데 희한하게 익숙했어요. 정지훈이지? 이제 기억나네. 뭘? 그때 네가 날 어떻게 했는지. 다 잊은 줄 알았는데 넌 그대로더라. 늘 나만 몰라봤지. 그 말에 등에 땀이 쭉 흘렀어요. 지훈아, 무슨 말이야. 곧 알게 될 거야. 이번엔 네가 날 기억하게 될 차례야. 뚝 전화가 끊기고 곧바로 도착한 문자 한 통. 내가 널 지우지 않았던 이유. 그걸 곧 보여줄게. 급하게 다시 경찰에 연락했어요. 그가 다시 접촉했어요. 통화했고 문자가 왔고 녹취나 캡처하신 거 있나요? 없어요. 너무 놀라서. 경찰도 더는 일상 감시로 볼 수 없다고 판단했어요. 드디어 스토킹 범죄로 정식 수사에 착수했고 신변보호도 시작됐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 사람의 현 위치를 추적할 단서가 전혀 없다는 거였어요. 그날 밤 저는 꿈을 꿨어요. 다 낡아빠진 방 한 구석에서 작은 손이 제 손을 꼭 붙잡고 있는 꿈. 언니, 나 버리지 마. 소름이 쫙 끼쳤어요. 깼을 때도 손끝이 저릿했어요.
도대체 그 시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정지훈. 그 이름이 점점 선명해질수록 내가 잃어버린 과거의 조각들이 조금씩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조각의 중심엔 끔찍한 기억 하나가 박혀 있었어요. 언니, 나 버리지 마. 그 말이 계속 귓가를 맴돌았어요. 자꾸만 현실처럼 생생했어요. 손을 꼭 붙잡은 그 아이의 눈, 그게 정지훈이었다는 걸 아침이 되자마자 확실히 알 수 있었어요. 난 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지? 어릴 적 사진첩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엄마가 살아계셨을 때 남겨둔 앨범 한 권. 거기 어렴풋한 여름 한 장면이 있었어요. 흑백처럼 바랜 색감. 창고 앞에 나랑 비슷한 또래 남자애 하나. 서로 웃지도 않고 손도 잡지 않은 채 나란히 서 있었어요. 그게 정지훈이었다는 걸 직감했어요. 이제 확신이 생겼어요. 저 사람은 단순한 미치광이가 아니에요. 잊혀진 가족 아니면 나만 기억하지 못한 존재. 그래서 엄마 친구였던 이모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이모, 나 어릴 때 혹시 같이 살던 남자애 있었어요? 갑자기 왜 그런 걸 물어봐? 이모, 제발요. 진짜 중요한 일이에요. 정지훈이라는 아이 혹시 기억나세요? 한참 침묵이 흘렀고 이모는 조심스레 입을 열었어요. 그래, 지훈이. 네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직전까지 같이 살았지. 너희 엄마가 친하게 지냈던 친구 아들이었어. 왜 같이 살았어요? 그 집에 사고가 나서 부모님이 둘 다 돌아가셨거든. 너희 엄마가 며칠만 맡아달라 했는데 몇 달을 같이 지냈지. 숨이 막혔어요. 근데 왜 전 기억이 안 나요? 네가 아팠거든. 네가 한번 크게 다친 적 있었잖아. 그때 머리를 좀 부딪혀서 그 이후로 지훈이 얘기만 하면 너가 엄청 울고 떼쓰고 그래서요? 엄마가 너한테 지훈이 얘기 절대 하지 말라고 했어. 다 너를 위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하셨겠지. 세상이 멈춘 줄 알았어요. 내가 그 애를 지운 거였어요. 기억 안 나는 게 아니라 기억하지 않기로 한 거예요. 그 애는 버림받은 게 아니었어요. 내가 도망친 거였어요. 그 순간 모든 조각이 맞춰졌어요. 왜 그가 그렇게 기억하라고 집착했는지, 왜 내 일상에 하나하나 스며들며 존재를 각인시키려 했는지, 그 아이는 버려진 게 아니라 잊혀졌던 거예요. 그제야 정지훈이 나에게 보낸 문자 한 통이 다시 떠올랐어요. 내가 널 지우지 않았던 이유. 그걸 곧 보여줄게. 그건 복수가 아니라 증명이었어요. 내가 정말 존재했었다는 걸 내가 인정해주길 바랐던 거예요. 하지만 그 방식이 너무나도 왜곡되고 무서웠어요. 이제 그와 반드시 마주해야만 했어요. 진실을 알았다고 해서 마음이 편해지진 않았어요. 오히려 더 무거워졌죠. 내가 기억하지 않기로 했던 사람, 그게 사실은 나를 누구보다 사랑했던 아이였다면? 그렇다면 그토록 뒤틀린 집착이 전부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라면? 어떻게 해야 해? 이건 그날 밤 또 한 통의 문자가 왔어요. 준비됐니? 우리가 마지막으로 있었던 곳으로 와. 주소가 찍혀 있었어요. 어릴 적 우리 집 근처, 지금은 철거된 동네의 작은 놀이터. 거기 어릴 때 단 한 번 갔던 기억이 있어요. 누군가와 그 아이와 한참을 망설이다 결국 나섰어요. 경찰엔 위치를 공유하고 근처에 대기해달라 부탁했어요.
놀이터는 정말 폐허 같았어요. 그 쇠미끄럼틀, 녹슬고 찢어진 그물그네, 아무도 없는 공터에 딱 그가 서 있었어요. 검은 모자, 어두운 코트. 그리고 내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 지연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그 순간 수십 년 전 기억이 폭발하듯 떠올랐어요. 하얀 여름. 낡은 골목 끝에서 손잡고 걷던 우리. 지훈이랑 나. 언니는 나 버리지 않을 거지? 당연하지. 근데 나 또 보내면 안 돼. 응, 너 이제 우리랑 살 거야. 그때 엄마는 지훈이를 보육원에 다시 보냈어요. 나는 울며 불며 매달리는 지훈이를 돌아서 외면했어요. 그 기억이, 머릿속에 봉인된 기억이 마치 누가 벽을 허문 듯 와르르 쏟아졌어요. 지훈아, 미안해. 나는 고개를 숙였어요. 그날 널 보육원에 다시 보낸 게 나도 너무 그땐 너무 어려서 기억도 안 났어. 알아. 넌 나를 잊은 게 아니야. 날 버려서 기억하고 싶지 않았던 거야. 그 말이 심장을 찔렀어요. 그래도 그렇게까지 해야 했어? 그는 말없이 내 핸드폰을 꺼내 보여줬어요. 그 안엔 내가 찍은 적 없는 영상이 담겨 있었어요. 집안에서 무표정하게 움직이는 나. SNS에 글을 올리는 나. 심지어 울고 있는 내 모습까지. 이건 다 뭐야? 내가 너한테 보여주고 싶었어. 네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가 얼마나 내 곁에 있었는지 넌 아무것도 몰랐잖아. 순간 경찰차 불빛이 번쩍였고 지우는 흠칫 놀랐어요. 이젠 됐어. 네가 기억했으니까. 내가 원한 건 그거야. 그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았어요. 그날 밤 지우는 체포됐고 나는 경찰 조서에 하나하나 진술을 남겼어요. 그러면서도 자꾸 눈물이 났어요. 이 감정이 뭔지 죄책감인지 슬픔인지 아니면 이제야 누군가를 진짜로 떠나보내게 됐다는 안도감인지 알 수 없었어요. 그날 이후로 한동안 나는 모든 걸 멈췄어요. 출근도 안 하고 SNS도 닫아두고 집안에 틀어박힌 채 하루에 수십 번씩 되감기 재생을 반복했죠. 지훈이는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 생각해보면 그 애는 단 한 번도 나를 원망한 적 없었어요. 그저 기억해달라는 메시지를 온갖 방식으로 전해왔던 거였죠. 그럼에도 나는 그걸 전부 위협으로만 받아들였어요. 경찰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정지훈 씨 심리진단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떻대요? 경계성 인격장애와 해리성 기억장애 증세가 의심됩니다. 본인은 자신이 잘못한 걸 인식하고 있지만 동시에 피해자와의 유대감을 운명으로 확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접근금지 조치도 내려졌고 치료 명령도 함께 내려졌습니다. 머리가 복잡했어요. 어떤 사람은 이 상황을 두고 스토커라고 부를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정신병자라 단정짓겠죠. 하지만 나는 그 어느 쪽도 함부로 말할 수 없었어요. 지훈이는 단 한 번도 날 해치려 하지 않았고 그 아이는 어릴 적 나한테서 전부를 빼앗겼던 사람이었어요. 그날 네가 떠날 때 나 혼자 남겨졌던 그 집의 정적을 지훈이는 평생 살아왔던 거구나. 며칠 뒤 경찰을 통해 지훈이가 남긴 손편지 한 장이 전해졌어요. 한참을 망설이다 나는 봉투를 열었어요. 익숙한 글씨체. 어딘가 또박또박하면서도 삐뚤어진 그 필체. 지연아, 난 이제야 내가 뭘 잘못했는지 조금 알 것 같아.
널 증명받고 싶었던 게 아니고 그냥 내 기억에 살고 싶었던 거였어. 그때 미끄럼틀 아래서 언니가 나한테 말했잖아. 우리는 진짜 가족 같아라고. 나는 그 말을 너무 오래 붙잡고 살았나 봐. 이젠 놔줄게. 네가 날 한 번만 제대로 봐줬으니까 그걸로 됐어. 편지를 쥔 손이 덜덜 떨렸어요. 창밖에 바람이 불었어요. 나는 조용히 눈을 감고 오래된 놀이터를 떠올렸어요. 그날 그 자리 지훈이가 혼자 미끄럼틀 밑에 앉아 나를 기다리던 그 모습이 처음으로 또렷하게 떠올랐어요. 그리고 그제야 그 아이가 그렇게까지 집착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진심으로 이해하게 됐어요. 며칠 동안 계속해서 같은 꿈을 꿨어요. 해질녘의 놀이터. 비어있는 그네. 그리고 그네 옆에 조용히 앉아있는 아이. 나는 늘 꿈속에서 그 아이에게 말을 걸지 못했어요. 가까이 가면 희미해지고 손을 뻗으면 사라졌어요. 그 아이는 아무 말도 안 했지만 눈빛이 말하고 있었어요. 언니, 이제야 내 얘기를 들어줘서 고마워. 지훈이는 정신병원에서 치료 명령과 함께 보호 감호 조치를 받고 있었어요. 면회는 금지였지만 나는 담당 의사를 통해 그의 상태를 물을 수 있었죠. 최근엔 조금씩 안정감을 찾고 있습니다. 그 사람 이제 괜찮아질까요? 의사는 한참을 망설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누군가에게는 기억보다 더 깊은 결핍이 있어요. 그 사람에겐 지연 씨가 잊은 기억이 아니라 잊고 싶지 않은 유일한 세계였던 겁니다. 마음 한켠이 너무 먹먹했어요. 그 아이는 집이 뭔지도 모른 채 어린 시절 나와의 몇 개의 장면만 붙잡고 살아온 거였죠. 나는 그걸 지워버렸고 그 사실이 미안하고 또 미안했어요. 그래서 용기를 냈어요. 어린 시절 놀이터가 있었던 그 자리에 작은 편지를 묻기로 했어요. 직접 쓰진 못했어요. 그래서 입을 열었어요. 지훈아, 그땐 내가 너무 어려서 네가 필요하다는 걸 몰랐어. 그래서 외면했고 그게 널 얼마나 아프게 했는지도 몰랐어. 하지만 이제는 알아. 넌 나를 원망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저 한 번만 내가 있었단 걸 기억해달라고 말하고 싶었던 거지? 나는 편지를 작은 돌멩이 밑에 눌러놨어요. 이젠 됐어. 기억할게. 너도 나 잊어도 돼. 바람이 불었고 해가 지고 있었어요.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리는 그 공터에서 나는 아주 오랜 이별을 했어요. 그 아이는 떠났고 그 기억은 남았고 나는 마침내 용서할 수 있었어요. 나를 그리고 그 아이를. 그날 이후 나는 조금씩 달라졌어요. 핸드폰 배경화면을 바꾸고 SNS도 비공개로 전환하고 무엇보다 다시는 내 삶을 기억 없이 살지 않기로 마음먹었어요. 무심코 지나쳤던 인연, 의미 없이 흘려보냈던 말, 잠깐이라도 곁에 머물렀던 누군가의 마음. 그 모든 게 누군가에겐 세상의 전부일 수 있다는 걸 이제야 제대로 알게 됐거든요. 며칠 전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정지훈 씨 병원 내에서 자해 시도가 있었습니다. 숨이 턱 막혔어요. 지금은 괜찮은가요? 네, 생명엔 지장 없지만 의료진에 대한 신뢰를 잃고 있어요. 당분간 면회나 서신 소통은 더 제한될 겁니다. 그 사람 혹시 뭐라고 했나요? 형사는 망설이다 조용히 말했어요. 지연이는 괜찮아요? 그 한마디만 반복했다고요. 그 말을 듣고 며칠 밤을 뒤척였어요.
그러다 결국 짧은 편지 한 장을 썼어요. 지훈아, 이제 너는 내 삶을 살아도 돼. 더 이상 날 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고 기억을 증명하려 하지 않아도 돼. 나는 널 기억할 거고 잊지 않을 거야. 그러니 너도 스스로를 용서했으면 해. 그 편지는 전달되지 못했어요. 의료진이 판단하길 지금은 외부 자극을 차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했거든요. 하지만 전 괜찮았어요. 왜냐면 이제야말로 내가 진짜로 기억하는 사람이 되었으니까요. 시간이 지나고 계절이 몇 번 바뀌었어요. 어느 날 회사 앞 노점에서 군고구마를 사려다 문득 검은 모자를 쓴 남자의 뒷모습이 스쳐갔어요. 잠시 멈춰섰지만 그는 아니었어요. 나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이제는 그림자를 사람으로 오해하지 않게 되었구나. 지훈이는 내 삶에서 두려움이 아닌 이해로 남게 되었고 나는 마침내 내 이름으로 다시 걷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는 때때로 잊는 게 편하다고 말하지만 누군가에겐 그 기억 하나가 살아있는 증거이자 전부일 수 있다는 것, 지훈이와의 이야기를 통해 배웠습니다. 기억은 마음이 담겨야만 진짜 살아남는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됐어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그리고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더 좋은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지금까지 미소한줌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